이거 설마 하는데 즉사기 막을라나? 어둠하고 됐. 이분한테 한번 즉사기 써봅시다. 걸리나? 얄짤 없네. 즉사기는 얄짤 없구나. 이런 류의 즉사기만 못 막는 건가? 헬카는 막히지 않을까요? 그러면은? 엑소는 안 되더라도 헬카는 막힐 것 같은데. 이게 헬카 command 같은 경우 잡기 형식이 아니니까
무지개색 총공격이다.
한번 막아지면은 이런 류의 즉사기는 막아진다는 소리인데. 오케이. 어? 막아지네? 잡기 형식의 스킬만 안 막아지는 거였나 보네. 각성. 즉사기? 어? 이건 또 왜 안 걸려? 아니 이것도 왜 안 걸리는데? 뭐지? 프테라 X 안 잡히면 인정. 아, 프테라 가봅시다. 오케이, 프테라도 한번 해봅시다. 자, 준혁 최강자? 안 잡히는 듯. 안 잡히고 안 잡히고. 그냥 밀쳐지기만 하네. 밀쳐지기만. 됐다. 어? 비타 안 맞네? 이게 무슨 씨. 오케이. 야, 이거 command도 막는다. 미친. 뭐야 이게. Command도 막는다. 뭐야 이게. 근데 스카디한테 얄짤 없겠다. 구성하고. 잡기 형식은 죄다 밀리나? 아니, 잡기 형식 죄다 밀리는 것 같아. 이건 얄짤 없는 것 같은데? 이건 진짜 얄짤 없네.
어? 뭐야? 오! 이거 맞고 난데 무적 시간이 의외로 있는데? 칠 수 있어. 미쳤다. 아니, 정신 나갔는데 진짜. 어? 이따 땐 또 왜 안 맞아? 복구 돼야 풀리는 것 같은데. 나도 지금 그 생각 중인데? 봐봐, 이거 봐봐. 그러니까 어퍼 뭐지? 복구되기 전까지는 무조건 데미지 영인 것 같아. 그러면 하단 판정 있는 지속기 어. 아, 잠깐만. 파워 클리너? <laughs> 맞네. 맞네. <laughs> 어. 복구되기 전까지는 무조건 어. 하얀 버전 있지 않나? 근데 지금 제 테스트는 없네요, 아쉽게도. 뭐야? 찍을 때는 백인가 보네? 점프. 점프해보면 되지 않을까? 아, 뒤로 밀리네? 좀 뒤에 있어야 되나, 내가? 다시. <laughs> 아니, 왜 낙법이 자동 발동되냐, 이거? 뭔 낙법이야? <laughs> 됐고. 그죠? 엑스랑 똑같은 꼴 나죠, 지금? 날아가는 거리 일단 생각해서. 어? 어?
좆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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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까,
<laughs> 아, 이게 뭐야? <laughs> 아, 잠깐만. 야, 반 무적이잖아, 이거.
좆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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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까.
<laughs> 이게 뭐야?
아, 미쳤다. <laughs> 슈트 복구되기 전까지 무적이란 말이야 이게. 무슨 씨. 어, 아, 늦으면 바로 복구되네. 이제 내 고통을 이해. 아니, 어, 아, 너무 빠르면 안 되네? 너무 빠르니까 안 돼. 아, 그러면 혁명포 마냥 세우기 능력을 가진 세우기를 가진 액세서리면은 어떻게 변할까? 아, 바, 바로 풀어야 된다. 아, 바로 풀어야 하네. 이거 타이밍 맞춰야 돼 이거. 잠깐만, 이거 월세방에서 하자. 월세방. 혼자 되나? 응? 해보자 일단. 이거 각을 좀 맞춰야 되겠는데? <laughs> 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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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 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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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 된다. 좀 느리면 안 돼. 빨라야 돼. <laughs> 야, 이게 되잖아. 부석 한 장 묶고. <laughs> 조금이라도 놓, 이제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은 바로 데스게임이다 이거. 이거 내가 어? 어? <laughs> 저건 또 뭐야? 아니, 저것도 돼? 별게 다 있네 진짜. 아니, 되기도 가능은 하다는 소리인데. 근데 어, 홈불? 홈불 해보자.
어딜 갔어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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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딜 갔어요?
오. 오. <laughs> 딜량 보소. 딜량 미쳤다. 삼 스택 후 데미지가 너무 미쳐 돌아가는데? 아, 뭐, 뭔 노답질이야 이건 또. 와.